자, 그리고 또 한 가지 생각해서 볼 거는 이렇게 돈이 좀 부족하신 분들이 있잖아요. crude oil도 마찬가지고 나스닥도 무려 천만 원이 엄청나게 비싼 금액이잖아요. 네. 그래서 일단 보통은 일반적으로 E-mini든 아니면 일반 이렇게 지수가 선물이 있고, 그 다음에 한 단계 낮은 종목의 선물 표시가 있어요. 오일 같은 경우도 그냥 오일이 있지만 여기 보시면 E-mini 오일이라고 해서 실제로 이 오일보다는 조금 더 적은 가격에, 물론 호가의 그 변동폭이 더 적겠죠. 예, 그래서 어, 계약이 되는데, 얘는 정식 기본은 일단 거의 사백 달러, 사백만 원 가까이지만 이, 이 미니 오일을 쓰면, 상품을 하면 거의 한 이백 몇십만 원 정도면 네, 매매를 할 수 있는 거죠. 어, 위탁 증거금도 그렇고 유지증거금도 한 이백 정도, 예, 천칠백오십 달러밖에 안 되죠. 예. 그러니까 이렇게 자기 금액에 맞춰서 또 매매할 수 있는 게 어떻게 보면 약간 장점이라고 할 수 있고요. 어, 여기 보면 음, 내추럴 가스도 이렇게 나와져 있고요. 똑같이 이미 나와져 있고, 나스닥 선물 같은 경우는 원래 지수 선물들이 비용이 이렇게 금액이 좀 커요. 많이 하는 선물 중에 이렇게 항생도 많이 하는데, 항생은 실제로 뭐 한 그것도 국내 선물이 평균 증거금이 한 삼천만 원 정도 되거든요. 근데 항생도 한 이천만 원 이상 필요하더라고요. 항생은 이제 낮에 중국장하고 같이 돌아가는 거고, 나스닥 선물 같은 경우는 미국장처럼 열한 시부터 네 시까지 이렇게 활발하게 미국장과 같이 움직이는 거고, 물론 어, 장중에 주중에도 돌지만 그렇게 움직이는 거고요. 한데 그래서 나, 나스닥 같은 경우는 지수 선물이지만 많이 하고 가장 인기 있는 종목인데 증거금이 비싸잖아요. 그래서 나온 종목들이 마이크로 종목이라는 게 있습니다. 마이크로 종목이 있고, 마이크로 종목 중에 나스닥을 보면 음, 실제로 이 미니 나스닥인데 여기 마이크로는 팔백이십오 불밖에 안 돼요. 팔백이십오 불이면 거의 그냥 한 백만 원 정도잖아요. 백만 원 조금 못 되는 돈이고 구백만 원대. 어, 유-, 유지증거금도, 아니, 구십만 원대, 말을 잘못했습니다. 구십만 원대고 유지증거금도 이제, 이제 칠백오십이니까 한 팔백만 원, 팔십만 원 정도밖에 안 돼요. 근데 이게 장단은 분명히 있는데 일반 종목으로 거래를 하면 이제 한 호가당 거의 얘는 한, 한 호가당 짧게 움직여도 뭐 한 오천 원씩 움직이면서 되게 큰 폭으로 움직이는데, 얘를 움직이면 십분의 일 가격밖에 안 움직입니다. 그래서, 어, 호가당 거의 오백 원 정도 우리나라 돈으로 움직이고, 근데 수수료 면에서 보면은 확실히 일반 상품을 이용하는 게 유리한 게, 어, 똑같이 칠 점 오 불인데 이게 이벤트를 하면 이 점 오 불이었잖아요. 마이크로도, 마이크로는 근데 한 계약당 이게 열 배의 작은 금, 적은 가치인데도 불구하고 한 계약당 이 불이고 수수료 이벤트를 받으면 일 불이에요. 그러면 실제로 한 계약으로 하는 게 더 유리하긴 합니다. 변동폭이 크고. 근데 이제 장점은 한 천만 있으면 마이크로로 매매를 할 경우는 이게 분할 매수 분할 매도가 가능하잖아요. 얘는 무조건 일괄로 한 계약씩 해야 되는데 돈이 크면 위쪽으로 하는 게 맞는데 적을 때는 마이크로로 하는 것도 고려해보면 내가 분할 매수 분할 매도를 할 수 있으니까 조금 더, 어, 뭘 risky하지만 조금 더 안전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음, 익숙해지면, 어, 또, 또 자금이 커지면 정식 종목을 하는 것도 좋고요. 음, 실제 에이치티에스 화면에서 관심 종목을 눌러보면 이렇게 종목별로 나옵니다. 실제로 누를 경우, 음, 이런 식으로 각종 종목들이 아까 금리나 에너지 이렇게 종목들이 있는 걸 알 수 있죠. 지수 역시 보면은 일반, 어, 나스닥 상품이 있고 마이크로 상품이 있어요. 이게 마이크로 상품이고 이게 나스닥 상품이잖아요. 네, 미, 미니 상품이고, 그리고 일반 나스닥, 어, 미니, 나스닥 미니가 보통 일반 나스닥인데 상품이 있고, 그다음 마이크로 상품이 있습니다. 똑같이 종목에 대해서 이제 변동폭이나 이런 게 궁금하시면, 음, 종목별로 이제 정보를 보면 다 나오는데, 어, 키움 같은 글로벌 같은 경우는 여기 누르면 나와요. 조금 확대를 해보겠습니다. 자, 일반적으로 매매한 종목이 나스닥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틱당 가치가 이렇게 표시되어 있고, 이쪽 하단을 보시면 틱당 가치가 오 달러라고 되어 있죠. 그리고 티크 사이즈는 영 점 이오. 그러니까 티크 범위는 영 점 이오씩 움직이고 한 번 움직일 때마다 오 달러씩 움직인다는 얘기입니다. 금액 변동이. 근데 나스닥 미니 같은 걸 보면 틱당 사이즈도 영 점 이오씩 밖에 안 움직이고 틱당 value도 영 점 오 달러죠. 그러니까 십분의 일이죠. 십분의 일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움직이고, crude oil도 궁금하시면 이런 식으로 틱당 가치는, 어, 십, 어, 십 달러씩 움직, 하나인 게 십 달러라는 얘기죠. 십 달러씩 움직이고 크죠, 비교적. 사이즈는 영 점 영일. Crude oil의 미니, 이게, 이게 이제 crude oil 쪽에서는 아까 마이크로하고 같은 개념인데, 예, 미니 crude oil을 보면, 음, 아까와 좀 다르죠. 틱당 value는 십이 점 오지만 실제로 틱당 사이즈가 영 점 영이오이기 때문에, 어, 그냥 crude oil이 훨씬 변동폭이 큰 거죠. 예, 두 개를 보시면 알 수 있죠, 차이가. 어, 골드 역시 표시되어 있고요. 궁금하면 이렇게 종목 정보를 찾아보면, 어, 얼마가 움직이냐, 그리고 위탁증거금이 얼마냐, 유지증거금이 얼마냐, 누르면 한글로 바뀌죠. 아니, 원화로 바뀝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나스닥도 마찬가지로 달러는 이런데 위탁증거금이 구천구백칠십만 원 뭐 이렇게 나오죠.
이런 정보를 보고 자기가 매매할 종목을 골라서 선택해서 매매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제 해외선물 위탁증거금이나 유지증거금에 대한 개념과 실제로 종목 상품들을 보면서 설명을 드렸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제 차트 기본 설정하고 이런 화면 구성, 그리고 어떤 봉, 분봉 차트들을 봐야 되는지 초보들에게 필요한 매매 기본 준비하는 법에 대해서 강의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